넌 느끼지 못했겠지만 우리 민우는 다른 사람들보다 좀 이렇게 유복한 집에서 태어난 거야. 그래서 뭐 이렇게 좋은 집, 뭐 좋은 동네, 좋은 학교, 좋은 사람들이랑 잘 지낼 수 있었던 거지. 근데 세상에 그렇게 좋은 사람들만 있는 건 아니거든. 세상엔 음...
나쁜 인간들이 백 배, 아니 천 배는 더 많아.
정말요?
그래서 엄마는 너를 일반계 고등학교에 보내기로 했어.
아, 뜨거워. 야, 응, 맞아. 응? 박민우, 니네 아빠 진짜 회장이야? 아니?
아이, 구라까지 마. 다 들었는데.
야, 박민우 뭐냐? 그럼 재본이지.
민우야, 나 오뎅 더 먹는다.
형, 나 순자랑 깜짝 놀랐어.
거기 가면 완전히 다를 거야. 때로는 너를 공격하기도 하고.
왕민호. 어디 갔다 왔냐?
일 층.
음. 야, 나 천만 원만 빌려줘. 아, 갚을게.
남들보다 돈이 많다는 게 항상 베풀어야 한다는 의미는 결코 아니야.
삼만 원?
네가 돈이 많다고 해서 너한테서 뭘 얻으려는 사람이 있으면 그때는 박민우가 만만하지 않다는 걸 보여줘야 돼.
근데 너 누구야?
이런 사람들을 겪으면서 나는 조금씩 단련되어 갔다.
그러니 내 아들 박민우가 항상 명심해야 할 말이 있어. 절대 호구가 되지 마.
따라서 나는 더 이상 예전의 박민우가 아니다. 약하지 않다. 그 누구도 나를 만만하게 보지 못한다. 라고 생각했는데, 그렇게 믿었는데, 나는 아직 멀었나 보다.